평일은 도심에서, 주말은 시골에서 낭만 넘치는 시간을 보내기엔 충분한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마을과 가깝게 접하고 있지 않아 지친 마음을 달래며 황금빛 노후를 보낼 수 있고 텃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요구를 하지도 않으니 또 한 번 사람에게 상처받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무려 2018년도에 신축된 깔끔한 전원주택이고 두 필지로 나눠진 토지의 면적이 무려 400평을 거뜬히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은 완전히 빈집 상태로 방치되어 있어 주변이 정리되어 있지 않아 예쁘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을 아름답게 꾸며주신다면 정말 좋은 환경 속에서 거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은 여러분을 귀찮게 하거나 복잡하게 만드는 내용이 전혀 없는 관계로 저렴해지는 타이밍에 맞춰 바로 가져가시면 되고 정말 꼼꼼하고 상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 넓은 땅과 저렴한 신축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속 내용에 집중해 주신 뒤 모든 내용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영상 속 댓글창에 시청 완료라고 한 번씩 적어주세요. 앞으로도 전국 방방곡곡을 탐험하여 보물 같은 물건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을 살펴볼 순서의 경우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에서 시작해 주택과 토지 순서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루 500원으로 전국에 숨겨진 보물 같은 경매 물건을 찾아드립니다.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계단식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 좋은 전망과 따뜻한 햇살을 듬뿍 받는 것은 물론이고 주택에서 가까운 곳으로 깔끔하게 포장된 왕복 2차선 도로가 소재합니다. 오늘 함께 둘러볼 주택은 왕복 2차선 도로에서 좌회전 하신 뒤 계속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도로폭은 3m에서 4m 폭을 유지하고 있으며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이뤄져 있어 도로 사용에 관련한 어떠한 분쟁의 여지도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편으로 왕복 2차선의 도로가 소재해 소음에 대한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차량 통행량이 많지 않아 절간에 온 듯 조용한 환경 속에서 거주가 가능합니다. 주위를 잠시 둘러보면 국유지에 둘러싸여 있어 누군가 개발을 하거나 자연을 훼손시킬 수도 없고 풀내음 가득한 환경 속에서 정말 꿈같은 전원생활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좋은 전망과 햇살을 챙길 수 있다는 장점도 존재합니다. 도로를 통해 조금만 더 이동하면 주택의 대문으로 도착합니다. 무성해진 잡풀들이 뒤엉킨 모습을 보면 생각보다 꽤 오랜 시간 방치됐다는 점을 파악할 수 있고 대지 경계를 따라 펜스도 설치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무게를 견디지 못해 조금씩 휘어진 상태입니다. 주택 마당을 확인해 보더라도 정리에 많은 신경을 써주셔야 할 것으로 판단되나 잡풀 정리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지는 않기 때문에 다른 하자들에 비해서는 양호한 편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다시 항공으로 이동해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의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필지에 건축된 건물은 주택만 위치합니다. 과거에는 조그마한 면적의 창고도 있었다고 하나 현재는 존재하지 않으니 별도로 신경 쓰실 내용은 없습니다. 영상 속으로 보이는 주택은 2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택의 면적은 45.5제곱미터로 13.7평입니다. 주택의 면적이 조금 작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면적이 작은 편이니 청소나 관리하기에도 좋고 활용 가능한 토지 면적이 넓은 편이라 두 분이서 오랫동안 거주하실 목적이나 텃밭을 가꾸며 세컨하우스나 주말 별장 용도로 사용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아 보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 날은 2018년 11월 19일입니다. 주위의 무성한 잡풀 때문에 폐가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가까이 다가가 주택을 확인해 본다면 아직까지 멀쩡한 모습이라는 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주택 전면에 설치된 데크도 파손된 흔적이 없었고 외부 벽체나 처마 끝단으로도 파손되거나 누수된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주택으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를 모두 갖추고 있고 주택의 측면으론 정화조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상에 식재된 조경수목을 비롯한 모든 내역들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상을 거쳐야 할 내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외벽은 사이딩 판넬 및 스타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내부는 편백 루바와 액체 방수 보호몰타리 벽 타일, 바닥은 강화마루, 폴리싱 타일, 액체 방수 보호몰타리 바닥 타일을 사용했으며 창호의 경우 목재문과 목재 플러시문, 하이샤시 복층 강화유리 창호를 사용해 건축하신 상황입니다. 사용된 자재들의 목록만 봐도 대충 팔아먹기 위해 지은 집이 아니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고 거실 창문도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일조량과 조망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해당 주택은 2층으로 건축된 상태라 크진 않지만 발코니에서 가벼운 티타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시 항공으로 이동해 상세히 살펴보더라도 저렴하게 취득해 사용하신다면 너무나 좋은 상태라는 점을 파악할 수 있고 인가와 많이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산속에 온 듯한 느낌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된 지붕의 상태도 좋고 지붕으로 조그마한 창문도 개설되어 있어 누워서 별을 보거나 환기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주택의 뒤편으로 이어진 토지에는 현재 수종을 알 수 없는 수목들과 대나무, 그리고 명품 향수에도 사용되는 금목서 28주가 식재된 상태입니다. 당연히 빠짐없는 구성으로 포함되어 있으니 여러분께서 예쁘게 가꾸셔도 좋고, 만약 나무 관리가 처음이라 힘들다고 하신다면 판매 또한 가능합니다. 수많은 수목들을 뒤로하고 주택의 뒤편을 살펴보면 전면은 스타코 마감이고 후면은 사이딩 판넬로 마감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 설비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방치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것으로 판단되니 실제 작동 여부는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상세한 주택을 살펴봤고 지금부터는 해당 물건에 포함된 토지와 상세한 내역에 관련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뒤편에 확실한 분석과 추천드리는 가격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포함된 두 필지의 토지입니다. 주택이 건축된 대지를 1번으로 칭하고 그 옆으로 소재한 토지를 2번으로 칭한 뒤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330제곱미터로 99.8평이고 농지의 면적은 1143제곱미터로 345.7평입니다. 현재 빠짐없는 구성으로 진행 중이기에 여러분이 취득하실 전체 토지 면적은 446평이 됩니다. 두 필지의 지목은 다른 상태지만 용도지역은 모두 농림지역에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농림지역에서도 농업보호구역에 포함된 토지이기 때문에 일반인도 별다른 문제없이 취득이 가능합니다. 지금 표시되는 경계를 살펴보면 별도 경계 구분 없이 현황상 1단지로 사용 중인 점을 확인할 수 있으며 두 번째 토지는 지목이 전으로 지정되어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합니다. 영상에서 표시되는 현황처럼 농지 위로는 수많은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는데요. 수종을 확인할 수 없는 수목과 대나무가 존재하고 제시외 수목으로 평가된 28주의 금목서가 식재된 상태입니다. 제시외 수목으로 가치가 매겨져 평가됐지만 현재 빠짐없는 구성으로 모두 포함됐기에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무 가격이 생각보다 비싼 편이기 때문에 관리가 어렵다면 나무만 팔아도 일정 금액 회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다시 항공으로 이동해 경계를 살펴보면 매각에 포함된 면적보다 조금 더 넓게 사용 중인 현황인데 집 앞까지 이어지는 도로를 포함해 마당으로 사용 중인 공간까지 모두 국유지로 지정되어 있어 별도 분쟁의 여지가 예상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곳에서 살펴봐도 마을 내부를 통과해 주택까지 이어지는 도로가 모두 국유지로 지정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으며 집 앞으로 이어진 도로는 3m에서 4m 폭의 콘크리트 포장도로입니다. 이제 대지로 돌아가 주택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나 농지 위로 주택을 제외한 건물이 존재하지 않아 별도로 살펴볼 내용은 없으며 주택의 일부로서 사용 중인 발코니와 데크도 주택 가격에 포함하여 평가됐습니다. 1층은 33.25제곱미터로 10평이고 2층은 12.25제곱미터로 3.7평입니다. 그러니 전체 면적은 45.5제곱미터로 13.7평이 되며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 사용 승인 날은 2018년 11월 19일입니다. 주택 구조도를 확인해보면 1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주방 겸 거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2층으론 하나의 방이 위치합니다. 그러니 전체 방 2개 욕실 하나, 주방 겸 거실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 기름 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 주방설비, 화재 탐지 및 경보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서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계단식 구조라 햇살도 잘 들어오고 조망도 좋은 상태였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상세한 내용을 확인해 봤으니 위성지도를 통한 입지 분석을 진행하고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와 금액적인 내용들은 머니옥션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밀양, 청도, 창녕, 의령, 함안, 창원, 김해, 부산, 양산 등이 위치하고 있고 오늘의 집에서 밀양시청까진 자차 기준 30분 정도가 소요되며 고속도로까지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여러분께서 거주하시는 다른 지역에서 이동하실 때도 그리 어렵지 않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지까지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조금 더 확대해보면 북동측으론 밀양시청이 소재하고 북서측으론 창녕군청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론 지방도와 국도가 소재하고 있으며 중앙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남밀양 IC까진 자차 기준 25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택이 위치한 마을 내부는 편의시설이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자차 기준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무안면 행정복지센터 방면으로 이동해서 편의시설을 이용해 주셔야 하며 이곳으로 이동하면 시장과 마트를 이용할 수 있고 은행을 포함한 각종 공기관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를 확인해보면 왕복 2차선에 깔끔하게 포장된 도로를 통해 이동하다 마을길로 접어 들어가시면 되고 입구 방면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에서 주택까진 대략 1.5km 정도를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 자차가 있다면 편리하게 접근이 가능하지만 자차가 없으시다면 버스 정류장까지 최소 20분 이상은 걸어가셔야 하니 대중교통 사정은 좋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도 마을 내부로 이어진 도로폭도 넓은 편에 확장공사와 신규 개설 도로가 펼쳐진 상태라 자차 접근성은 좋았고 집 앞으로 주차까지 가능하니 실제 거주 환경은 좋은 편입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지가 위치한 마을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방면으로 전원주택지도 조성되어 있고 마을의 규모도 그리 작지 않다는 점을 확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집은 마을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상태라 오직 나만을 위한 공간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집 주변으로 위치한 축사와 농경지는 다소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 현장 방문은 필수적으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위성지도상의 오차가 존재하긴 하나 실제 사용 중인 현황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봐도 현황과 다를 점이 없으며 대지 경계 내에 주택이 정확하게 건축되어 있어 철거나 분쟁의 소지가 없고 바로 옆으로 개설된 4m 폭의 도로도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이기 때문에 도로에 관련한 문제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제 한 달 9,900원, 1년 70,800원의 전국 모든 정보를 확인 가능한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상세한 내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2 타경 2242, 소재지는 경상남도 밀양시에 소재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번호를 검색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4년 4월 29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창원지방법원 밀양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2억 6,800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 신건으로 진행 중인 상태라 최저가격이 감정가격과 동일합니다. 지금 가격대로는 취득하지 마시고 추가적인 유찰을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매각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두 필지의 토지와 주택이 표시되고 토지에 식재된 금목서도 모두 포함하여 평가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필지의 토지와 수목은 전체 2억 2,500만 원으로 평당 50만 원에 평가됐고 주택은 4,250만 원으로 평당 315만 원에 평가됐습니다. 1회 유찰된다면 토지의 경우 1억 8천만 원으로 평당 40만 원에 취득이 가능하고 건물은 3,400만 원으로 평당 247만 원이 됩니다. 수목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토지가액이 다소 높다고 느껴지기도 하니 추가적인 유찰은 필수적으로 진행해 주셔야 하고 빠짐없는 구성으로 모든 것이 포함됐다는 점도 상당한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집 주변으로 축사와 농경지가 가깝게 소재하고 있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작용하고 빈집 상태로 방치된 시간이 길어 보인다는 점도 아쉽게 작용하니 안전마진 확보는 필수적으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최저가격은 평당 60만원에 평가됐고 추가적으로 유찰될 때마다 20%씩 낮아져 2회차엔 2억 1,400만원으로 평당 48만원이고 3회차엔 1억 7,180만원으로 평당 38만원, 4회차엔 1억 3,700만원으로 평당 30만원대에 취득이 가능하며 추천드리는 가격대는 4회차와 3회차 사이의 가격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면 평당 15만원에서 45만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고 건축비와 토목공사 비용은 별도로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3회차와 4회차의 평당 가격도 계산해 두었으니 잠시 멈춰 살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본건은 경상남도 밀양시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촌주택 및 농경지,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고 토지는 모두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남측 원거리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하지만 버스 정류장까진 걸어서 최소 20분 이상이 소요되니 자차가 있다면 접근성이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다. 대지는 남서하양 완경사지대의 토지로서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농지는 남서하양 완경사지대의 부정형의 토지로서 전과 일부 휴경지로 이용 중입니다. 농지가 포함되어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하니 해당 물건에 관심이 생기신다면 발급 여부를 미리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토지는 모두 남동측으로 4m 폭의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접하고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 기름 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 주방설비, 화재탐지 및 경보설비, 5개 데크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상에 식재된 금목서 28주는 제시외 수목으로 평가하며 대나무 등 그 밖의 수목은 별도의 경제적 가치를 인정하기 어려워 토지가액에 포함하여 평가됐습니다. 그리고 1년 전에 발부된 보정명령 회신서에 의하면 판넬 구조의 창고가 소재한다 되어 있으나 두 차례 방문하고 조사한 현황조사 보고서에 의하면 부존재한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외관상 장기간 거주 흔적이 보이지 않으며 폐문 상태의 전입세대 확인서를 열람한 바 전입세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당시에도 현황상 빈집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마을분들과 이야기를 했을 때에도 빈집이라는 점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18년 12월 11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말소기준 권리 아래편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매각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어떠셨나요? 주택 면적이 조금 작다는 아쉬운 점이 존재하나 446평의 넓은 토지를 활용하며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거나 오랫동안 거주하실 목적의 주택으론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무도 모두 포함하여 평가됐기에 추후 식재된 나무를 판매하신 다음 텃밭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아 보이니 넓은 토지 면적과 신축된 주택을 원하셨다면 꼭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루 약 500원 정도의 금액으로 부동산 경매 빅데이터를 활용한 물건 추천과 20년 이상 경력으로 이뤄진 부동산 경매 전문가들이 재검증하고 분석해 전국의 숨겨진 보물을 찾아 전달하는 부동산 경매노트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간편한 가입 링크와 상세한 내용은 설명창과 댓글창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